액션.
아이고, 그러다가 뒤집어지겠다.
너 여기 안 온다며?
나 혼자 결심하면 뭐해. 그쪽에서 협조를 안 해주는데. 뭐야? 뭔데 그렇게 반응이 리얼해?
내가 한때는 이 책을 보고 울었다는데 내가 변한 건지 시절이 변한 건지. 봐봐. 나 어때? 예뻐?
뭐?
책 읽는 모습, 내 옆모습 좀 봐봐. 어때?
아휴, 누구야 그런 헛소리 한 게. 응? 아, 참.
아, 먼저 얘기해.
뭐?
나 조금 얘기가 길어.
아, 그래? 저기, 동창회에서 첫사랑 만났다며?
어, 어.
축하해. 얘기 한번 해봐.
동창에서 첫사랑 만났다고.
그게 뭐가 긴 이야기라는 거야?
원래는 책상이랑 허들이랑 여러 가지가 등장한 아름다운 얘긴데 너가 지금 다 망쳐놓은 거 아니야.
<laughs> 뭐, 그래서 또 만나기로 했어? 아이고, 행복하셔라. 뭐, 그 남자는 잘 해줄 것 같아?
너 한번 만나볼래?
응? 너 왜?
아니, 솔직하게 얘기해봐. 너 내 첫사랑 궁금하잖아.
응? 아니, 전혀.
만나서 내 칭찬도 해주고 그러면 좋잖아.
뭐, 칭찬. 뭐, 외동딸이라 고집 세고, 지기 싫어하고, 우기기 좋아하고, 뭐, 귀찮은 거 못 참고, 무책임하고, 심지어 이기적이라고?
누구 얘기야?
이혼한 남편이 얘기해봤자 잘도 먹히겠다.
그러네. 그래. 야, 그래도 이제 내가 발목 잡을 염려도 없어지고 어때? 날아올 것 같지?
뭐 어쩐지 몸이 너무 가볍더라. 아유,
교수랑은 진도 좀 나가고 있어? 이혼 문제는 어떻게 돼가고 있대?
알아서 하겠지. 어, 별거 다 궁금해한다.
야, 바람 진짜 많이 분다. 오, 여기는 또 올 거야?
글쎄,
그, 서로 아예 안 만난다고 생각하면 조금 이상하지 않아? 그러니까 우리 자연스럽게 하자고. 어, 서로 진행 상황도 좀 물어보고. 어때? 누가 먼저 가나 내기할까?
갈게.
오케이.